네, 안녕하세요. 테리원석입니다. 어제 갔던 곳에 다시 가고 있어요. 어제 카페 게시글 올렸던 곳 있죠. 그곳이 식당이랑 카페가 굉장히 많은데 한옥 분위기라 가서 한번 즐겨볼까 싶어서 다시 가고 있는데 늦게 출발하긴 했지만 하필 광장시장에서 시간을 허비하는 바람에 햇빛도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원석 짐바브웨 자수정 이거를 이쁘게 촬영할 수도 없고요. 그래도 햇빛은 없지만 그래도 약간의 자연광? 얼추 살짝 미세한 그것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실내에서 봤을 때보다는 훨씬 더 아름답게 보이는 내부의 색감이 어느 정도 보이는 듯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또 팔찌도 이렇게 차고 나왔어요. 자수정이랑 로즈쿼츠. 그리고 한번 쭉 가던 길을 걸어서 가보겠습니다. 분위기가 너무 좋지 않나요? 나름 서울에서 일상 탈출을 하고 싶다, 나는 도시를 떠나고 싶다 했을 때도 굳이 멀리 가지 않아도 가까이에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여기가 되게 조용해요. 여기 살짝 좀만 들어오면 차 소리도 안 들리고요. 근데 뭐 빌딩이나 이런 것도 보이지 않습니다. 그냥 진짜 조선시대에 온 듯한 느낌? 근데 여기가 이게 밤에는 못 들어오게 되더라고요. 개장 시간이 따로 정해져 있는데 오전 8시부터 저녁 8시까지, 그리고 그 이후에는 출입 못하게 막는 것 같더라고요. 뭐 그럴만도 하는 것 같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. 탁 트여 있고 짐바브웨도 있고, 왠지 여기를 구경하다가 이쁜 한옥마을 분위기 같은 카페랑 식당은 못 갈 것 같은데 너무 이뻐가지고 좀 벗어나기가 힘든데, 아니 벗어나기가 싫은데요. 네, 지금 가다가 아이스크림집을 발견해가지고 맛은 어떤지 한번 먹으러 가볼게요. 귀여워. 이렇게 주셨네요. 뭔가 잘못 먹으면 다 떨어뜨릴 것 같긴 한데 이게 또 분위기도 좋습니다. 예, 이 동네가 너무 좋아요. 한번 먹어볼게요. 베라랑 차원이 다른 맛. 사람이 많네. 다른 데 가서 혼자 먹어야겠다. 마치 대학교 때 복학한 다음에 화장실에 혼자 도시락 까먹듯이 조용한 데 가서 혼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 김치문화체험관. <laughs> 네, 이제 해는 다 저물었고 길을 갔다가 카페를 발견해서 집에 가기 전에 여기서 커피를 마셔줘야겠죠? 갑시다.
그러니까 그냥 전화와 그 만남.
아, 너무 뻔했다. 이쁘다. 열로 와야겠다.
분위기는 되게 좋은데 설령 가져온 짐바브웨를 촬영하지 못했네요. 어쩌다 보니까 주변 한옥 분위기인 건축물만 찍다 보니까 어떻게 하지 이거? 뭐 더 찍어야 돼. 잠깐 이거 되나? 됐다. 그래도 이 정도 찍었으면 됐지. 오케이, 불뽕 성공. 오케이, 좋다.